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 이 모양 같은 경우는 실전에 매우 많이 나올 법한 그러한 실전 사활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백을 잡기 위해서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이렇게 찔러가는 건데, 이거는 맞기만 하더라도 치중 올 때 연결만 하더라도 이건 너무나 알기 쉽게 백이 살게 되겠죠. 직사공의 형태로요. 그리고 이건 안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붙인다? 이건 백이 네, 연결해옵니다. 여기서 흑이 젖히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때 백이 이쪽으로 들여다보는 게 좋아요. 흑 입장에서는 지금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이 모양 뭐죠? 네, 지금 빅의 형태가 됐습니다. 자, 빅이 나오면 백을 잡을 수가 없겠죠. 서로 살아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흑이 이쪽으로 둔다. 여기서 백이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요게 지금 끊어지는 약점이라고 해서 그냥 연결하는 건요. 이쪽으로 오면서 이거 어떻게 됐죠? 백이 잡혔습니다. 네, 이건 백이 잡힌 모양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침착하게 이쪽을 내려 빠지면서 한 집을 확보하고요. 흑이 끊어, 끊어 오더라도 지금은 이쪽으로 단수 치면서 자충을 유도하는 거죠. 따낼 때 따내면서 깔끔하게 백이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붙여서 두는 것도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오는 건데요. 자, 이쪽으로 왔을 때 백도 몇 가지 대응이 있는데 이쪽으로 오게 되면 찌릅니다. 그러면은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네, 먹여치기를 들어가는 거죠. 키워서 버리는 거예요. 그럼 둘 때 또 먹여치기, 따도 옥집이 되는 순간 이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백이 만약에 이쪽으로 연결한다? 여기서 흑도 조심해야 되는 게 그냥 찌르면 안 됩니다. 이거는 막혀가지고요. 지금 어떻게 됐죠? 백이 살게 된다 그랬죠. 그런데 여기서 좋은 수는 이쪽으로 오는 게 있죠. 백이 차단해야 되는데 그때 이곳으로 오는 순간 이거는 오궁두의 모양으로 결국에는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여기 있는 귀에 있는 백 전체를 잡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